일상의 다양한 사례를 통해 법 상식을 알려드리는 친절한 법 시간입니다. 가족의 형태가 다양해지면서 입양에 대한 우리 사회의 인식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법과 판결도 이 같은 변화에 따라 바뀌고 있다고 합니다. 송인영 변호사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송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민법에서는 입양을 어떻게 규정하고 있습니까?
네, 흔히 마음으로 낳은 아이라고 하죠.
네.
입양은 혼인과 출산을 통하지 아니하고 사회적이고 법적인 절차를 통해서 부모와 자녀 관계를 형성하는 것을 말합니다. 민법은 일반 입양과 친양자 입양 이렇게 두 가지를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 입양은 우선 친부모와 아이의 법적 가족관계가 단절이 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입양 후에도 아이가 친부모의 성을 따른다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양 후에 양부모와 아이의 성씨가 다른 문제 때문에 외부에 입양아인 사실이 알려져 양부모 가정이 마음의 상처를 입기도 하고 또 아이가 자라면서 정체성에 혼란을 겪는 문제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 때문에 민법은 2008년 친양자 제도를 신설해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친양자 제도에 의해 입양을 하게 되면 아이는 친부모와의 법적인 가족 관계가 단절이 되고 성씨도 양부모의 성을 따르게 됩니다. 또한 양부모가 이후에 이혼을 하게 되더라도 파양을 할 수 없게 되고 또 상속 등의 법적인 문제에 있어서도 친자와 동일한 대우를 받게 됩니다.
네, 또 친양자로 입양하려면 조건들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조건들이 있는 건가요?
네, 첫 번째로 만 19세 미만의 미성년자만 친양자 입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성년을 입양을 하려고 하면 일반 입양 제도를 이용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혼인 기간이 최소 3년 이상인 부부가 공동으로 입양을 하여야 합니다. 단 재혼한 배우자의 자녀를 입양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기간 조건이 1년으로 단축이 됩니다. 세 번째로는 미성년자의 친부모가 입양 동의를 해주어야 합니다. 다만 친부모가 사망을 하였거나 친권을 상실한 경우에는 동의가 필요하지 않고요. 또 친부모가 그동안의 친권을 제대로 행사하지 않은 경우, 또 3년 이상 자녀에 대한 부양 의무를 이행하지 않거나 자녀에 대한 면접교섭을 행사하지 않은 경우 또는 아이에 대한 유기와 학대를 한 경우에는 동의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네.
그러나 이러한 조건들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의 행복 그리고 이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법원은 입양 허가 신청이 들어온 경우 양육 상황, 입양 동기, 또 양부모의 양육 능력 등 다양한 사정을 고려해서 입양을 허가하는 것이 아이의 복리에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하는 경우에는 입양 신청을 기각하기도 합니다.
네, 최근 입양 기준을 확대하는 판결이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도 손자를 입양하는 일이 가능해졌죠.
네.
사례가 있으면 소개해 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한 부부에게 딸이 고등학생 때 출산한 손자가 있었습니다. 딸은 출산 후에 혼인은 하였지만 이혼을 하였고 조부모가 손자를 마치 자식과 같이 길렀습니다. 또한 손자도 할머니와 할아버지를 엄마, 아빠로 알고 엄마, 아빠라 부르면서 컸습니다. 이후에 손자가 초등학교에 입학할 무렵이 되자 조부모께서는 이 부모의 동의를 얻어서 법원에 입양 허가를 신청을 했습니다.
네.
그러나 1, 2심 법원에서는 이러한 입양 허가 신청을 기각을 내렸는데요. 그 판단 근거는 조부모가 부모가 되고 또 엄마가 누나가 되는 이러한 상황이 발생을 하는 것은 가족 질서나 또 친족 관계에 혼란을 가져올 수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네.
결국 이 사건은 대법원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네, 이 사건 대법원에서 결정이 뒤집어졌죠. 판결 내용은 어떻게 됐습니까?
네, 과거 유사한 사례가 한번 있었습니다. 대법원은 2011년 외손녀의 조부모 입양을 불허한 바 있었는데요. 이번 사례에서는 판단을 달리했습니다. 대법원은 지난해 12월 전원합의체 판결로 민법은 혈족의 입양을 금지하지 않고 있고 조부모가 손자와 부모 자녀 관계를 형성하는 것을 불가능하다고 볼 이유가 없다면서 판단을 달리했습니다.
네.
대법원의 판단 기준은 바로 아이의 복리, 즉 행복과 이익이었습니다. 대법원은 조부모가 그동안 친부모의 역할을 해왔던 만큼 입양을 허가하는 것이 손자에게 미칠 영향까지 고려하여 판단을 하여야 하고 또 입양 요건을 갖추었고 또 자녀의 이익과 행복에 부합한다면 이를 허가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판시하였습니다. 같은 이유로 미국이나 독일에서도 조부모의 혈족 입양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 비혼주의자도 늘고 있는데 이런 분들도 친양자 입양이 가능해졌죠.
네, 그렇습니다. 친양자 입양 시 조건이 부부 공동 입양과 또 혼인 기간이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독신자가 아이를 입양을 하려면 입양의 의사와 능력이 충분하다 하더라도 친양자 입양이 아닌 일반 입양 제도만 이용이 가능했습니다. 이러한 문제 때문에 2013년 헌법재판소에서 한 차례 판단이 있기도 했었는데요. 당시에 위헌 의견이 다수였긴 하였지만 위헌 결정 정족수에 미치지 못해 합헌 결정이 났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법무부는 독신자라는 이유만으로 또 친양자 입양을 허용하지 않는 것은 독신자 가족 생활의 자유와 또 평등권을 침해할 우려가 있다며 독신자가 자녀를 양육할 능력이 충분하고 만 25세의 성인이라고 한다면 친양자 입양을 허용하는 내용의 민법, 가사소송법 개정안을 입법 예고하였습니다.
네, 다양해진 가족의 형태만큼 달라진 입양 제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송인영 변호사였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